이거 안 해도 되나? 아니, 이거 해야 되나?
신호를 보내드리죠.
대학생이 묻고 대학생이 답하는 우리들의 대학교 캠퍼스. 안녕하세요. <laughs> 캠퍼스의 새로운 진행을 맡게 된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 5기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홍익대학교에 오신 여러분들.
MC분들 <laughs> 나와주세요.
아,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잘하시네요.
아, 엄청나시네요.
다르시네요.
저희가 압도당했어요. 네, 비주얼에 압도당하고 실력에 압도당하는 우리 게스트분 다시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에서 5기 정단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현이라고 하고, 현재 홍익대학교에서 사법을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본인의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좀 살짝 덜렁대고 필터링이 가끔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나올 때 단원들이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럼 오늘도 필터링 없이 진행할 예정인가요?
편해지면은 편하게 할 예정입니다.
네.
<laughs>
오늘 저희가 영일 씨 굉장히 핫한 곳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어디죠?
이곳은 이제 홍대 홍익대학교 저희가 드디어 이제 발을 들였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옷이 굉장히 하와이안 스타일이에요.
들어왔어요. 약간 홍대 스웨거를 좀 갖춰봤어요.
예. 예. 이곳 저희가 서 있는 곳이 어디죠?
이곳은 홍익대학교 정문 홍문관입니다.
예.
홍문관.
여기에는 이제 법대 학우분들과 시각디자인과 학우분들께서 사용을 해주시고 계신 건물인데, 세계에서 가장 큰 대학교 정문으로 등재가 된 홍문관입니다.
예. 예. 네네. 우리 영일 씨가 듣기로는 이 홍익대학교의 건물 중에 이 건물이 다다 뭐 이런 얘기 들었다고 들었어요?
네네. 네. 네, 이제 제 이제 지인이 홍대에 다니는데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예, 예.
홍대는 홍문관 빼고 볼 것이 없다. 네, 근데 과연 그 말이 사실인지 제가 오늘 한번 직접 걸으면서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홍문관을 시작으로 저희가 오늘 돌 코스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그럼 저희는
예.
쭉 가서 후문 쪽까지 한번 돌고 기숙사, 새로 지어진 신축 기숙사를 본 뒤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저쪽이 이제 드라마 촬영을 되게 많이 한다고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저쪽 한번 돌고 그다음에 홍대생들이 좀 주로 다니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그런 거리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네. 네.
아,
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말씀드린 순간 저희가 홍문관을 지나고 있는데 오른쪽에 보면 저 뭐죠? 이렇게 저런 모양이 있는데 저건 어떤?
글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에서 5기 정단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동현이라고 하고,
처음부터 아주 버벅거리기 시작하셨고, 예, 예.
<laughs> 저도 항상 궁금했던 건데 아무도 설명을 해주지 않더라고요. 이제 사실 이 건물이 로스쿨용으로 원래 만들었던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법과 정의에 관련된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들 구글에 한번 쳐보시면 <laughs> 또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중앙운동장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홍대 축제가 열리면 이제 부스나 이런 걸로 이제 다 바뀌는 그런 곳인가요?
네, 여기 이제 방수포를 이제 못질을 해가지고 운동장을 다 덮어버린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제 천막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은 수영장,
아, 저기 수영장인가요?
아하.
그리고 이제 헬스장, 뭐 체육관, 그리고 뭐 운동분과 동아리들, 동아리방들이 있는데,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용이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불가능하죠?
지금 여름인데.
이제 벌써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이제 축제가 보통 열리곤 하잖아요.
네,
홍대 축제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홍대생들보다 외부인들이 더 많이 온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예, 예.
유명해요.
유명한 축제고,
본인도 좀 즐기셨나요?
저는 집에서 그냥
왜?
비 맞는 게 싫어가지고.
자, 그럼 다시 이동을 좀 해볼까요? 우리 영규 씨는 축제 좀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네네.
대학 축제. 네, 예.
용호상박인 것 같아요.
네.
아, 홍대와 건대 축제는 비벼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홍대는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뜨겁고요. 그리고 건대는 아무튼 다릅니다. <laughs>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이 어디죠?
이제 가는 곳이 이쪽 건물이 이제 K동이라고, 네, 공대 학생분들이 쓰시는 건물입니다.
네. K동. K동. 아.
홍대 건물들은 알파벳으로 이름을 많이 지었나 봐요.
네.
네, 아니 원래 이제 뭐 제1공학관, 뭐 제2공학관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는데 아무래도 건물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냥 이제 알파벳을 붙여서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신선하네요.
아, 또 스웩이 있네요. 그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있을지 모르겠는데 고양이들이 이제 우린 캐냥이라고 부르거든요.
알파벳으로. 예.
이제 K동에 사는 고양이라 그래서 캐냥이라 그러는데 지금은
캐냥이들. 아. 아, 여기 고양이 집인가요? 저희가 접근을 해도 되나요?
아니요. 보통 이제 한 이쯤에서 다들
아.
아, 안전거리를 유지해주고.
먹냥불이라는 동아리에서 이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집 캐냥이 집 뒤에 보면 지금 이렇게 동상이 좀 있어요. 저거는 어떤 동상이죠?
아, 저것도 이제 홍익대학교 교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신 작품인데 홍익대학교 건화기념이 자주창조 협동을 상징하는 그런 동상이라고 해요.
아. 예, 예. 아. 캐냥이 집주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아니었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네, K동 앞에 있는 캐냥이까지 저희가 관측을 했고, 저 어디로 가죠?
K동에 사는 고양이.
또 저희는?
이제 이쪽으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저는 홍대 생각하면 뭔가 세련되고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안에 오니까 되게 자연 친화적인 그런 공간이들이 많네요.
맞습니다.
의외로 캠퍼스 안은 좀 차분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홍보대사단 홍아람 우리 단실입니다. 여기가 단실인데, 네,
써있네요. 네.
아.
잠깐 우리 단원들 안에서 뭐 하는지 한번
아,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잠깐만. 제가 한번 <laughs> 들어가서 한번 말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먼저 가보시죠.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laughs>
단원들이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 절대 안 된다고.
예, 예. 네, 그럼 저희가 다음 기회에 혹시 될 수 있다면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 길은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 같은 그런 굉장히 나무가 많네요.
혹시 뭐 길에 이름이 있을까요? 뭐 홍익숲, 뭐 아니면 뭐 초록숲, 뭐 이런 이름이 있을까요 혹시?
없습니다. 없고 이제 네. <laughs>
그루트는 여기 없나요?
네?
예?
<laughs> 뭐라고요?
내가 뭐라 했죠?
아, 지금 여기서 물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예, 예.
저기 분수.
뭐 분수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분수대 치고는 굉장히 조촐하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옆에 보니까
네, 약간 좀 무섭게 목이 잘린 아이가 다 주저앉아서.
아이가 예.
밤이 되면 홍대는 이제 모기가 굉장히
목이요.
아, 모기가 좀 많습니다.
네.
모기가 우원재 분야 이제 로꼬 분도 이제 홍대 출신이다 보니까
알로 옵니까?
힙합 동아리였다고.
이제 여기 출신이었어요. 여기서 이제 연습을 하셨고 커플끼리 한 바퀴 돌아가는 걸 다 보면은 뭐 결혼을 한다 뭐.
아, 그 여고괴담 느낌이 <laughs> 나긴 하거든요. 이거 안 해도 되나? 네. 해야 되나?